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전 시간에 어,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미적분의 개념에 대해서 좀 올렸죠. 근데 빠뜨린 게 있- 하나 있습니다. 어, 정작 중요한 <laughs> 미적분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 제가 어, 정리를 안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이제 미적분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 조금 다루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미분부터 시작을 할까요? 이번엔 미분의 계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아까와 같이 어, 엑스와이 공간에서 임의의 어떤 그래프를 상정을 해봅시다. 이번에 근데 아까는 예를 든 게 삼 차 함수, 뭐 삼 차 이상의 함수였는데 이번에는 에프엑스를 계산의 편의성을 위해서 이 차 함수 정도로 제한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런 함수가 있다라고 해봅시다. f equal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 있다. 그러면 아까 그 미분의 어떤 정의에 의해서 f dot x equal f prime x equal 그 x를 미분한 어떤 함수죠. 그것은 정의가 델타 x를 영으로 보내는 극한 하에서 fx 플러스 델타 x, 이 델타 x가 굉장히 작은 값이라고 이제 말씀드렸죠. 마이너스 fx 요거를 델타 x로 나눈 요 함수가 바로 f, 어, 에프엑스를 미분한 값이다. 아니, 그 함수다 라는 것을 어, 설명드렸습니다. 이번에는 실제로 한번 계산을 해보죠. 미분 법칙을, 일반적인 미분 법칙이 있는데 어, 그거를 한번 어, 이렇게 유도를 해볼 거예요. 이제 f x 플러스 델타 x를 계산을 하면요. x 제곱에 x 플러스 델타 x 플러스 일 계산을 하면요. x 제곱에 이 델타 x의 x 델타 x의 제곱에 x의 델타 x 플러스 일이고요. 그리고 델타 x equal 아까 이게 정의를 한 것처럼 어, x의 제곱에 엑스 원 이렇게 하면요. 이 분자 값은 이걸 빼는 거였죠. equal 이게 분자예요. 분자. 분자를 빼면은 날라가고요. x도 날라갑니다. 상수항도 날라가죠. 그러면은 정리를 해봅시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어 이게 다 델타 x가 있으니까 나머지 항들은 델타 x로 묶으면요.
이엑스 플러스 델타 x 플러스 일이 됩니다. 요게 분자였고요. 우리가 구하는 이 전체는 요거를 델타 x로 나눈 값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 얘 사라지고요. 그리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극한을 취하면은 델타 x는 영으로 가니까요. 그러면은 결국에는 f prime x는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정의했던 어떤 그 원, 원함수의 형태를 보면요. x제곱 플러스 이거를 미분을 했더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어, 미분 법칙, 미분 법칙입니다. 요거는 이 변수의 어, 그 지수, 지수가 상, 계수로 내려오는 거예요. 이 계수로 내려오고 이가 여기 앞으로 내려오고서 와서 이엑스가 되고요. 이 그 변수의 지수 값에서 하나 빠진 값으로 내려옵니다. 이제 차수가. 요것도 마찬가지 일의 x의 일 승인데 여기서 하나 빠진 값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상수항으로 되고요. 계수는 여전히 일 곱하기 일이니까 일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분 법칙이 다음과 같은데요. 어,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이런 형태다. x의 n승에 플러스 뭐 상수항 뭐 일이다. 그러면은 f'은 equal nx의 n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이제 계수 지수가 계수로 내려오고 그 지수 값은 하나가 빠지죠. 그리고 상수는 여기서 영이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미분 법칙이고요. 그리고 적분 같은 경우에는 쉬워요. 적분은 아까 뭐라고 했죠? 미분의 역관계, 미분의 역연산이기 때문에 어, 적분을 하기 위해서는 어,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삼 엑스 플러스 일인 어떤 함수가 있다고 합시다. 그리고 어, 요것에 integral을 한, 그러니까 적분을 한 그 함수가 에프엑스라고 하면요. 먼저 얘는 f prime x, 그러니까 여기에 미분을 하면 얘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개, 그 차수를 하나 늘려줍니다. 변수의 최고차항의 하- 어, 차수, 그러니까 지수 값을 하나 늘려주는 거죠. 이로 늘려주고요. 계수에서 요거를 빼주, 그 나눠줍니다. 그러면은 얘를 미분하면은 이가 일로 가면서 이가 곱해지니까 삼이 되겠죠. 그런 식으로 역연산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얘는 일인데 차수 하나 늘려주고 그리고 늘린 차수만큼 나눠주니까 얘는 여전히 일이니까 일엑스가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중요합니다. 플러스 어떤 부정값, 얘는 상수입니다. 상수, 상수인데 또한 정해지지 않은 임의의 값이에요. 부정, 부정값. 이런 식으로 에프엑스, 그러니까는 이분의 삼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알파가 되는데 얘는 모르는 값입니다. 근데 상수라는 것은 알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상수값이 정해지지 않은 이런 적분을 부정적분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얘는 결정을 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결정을 하느냐? 초기 조건이 주어져서 얘가 하나의 해로 결정이 된다. 그러면은 그거를 어, 정적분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어, 이번 시간에는 미적분의 계산 방법, 구체적인 계산 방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어, 감사합니다.